1m가 몇 개인지 알아내서 몇 개인지 아, 알라고 3번까지 어 7번까지 5번까지 있어. 아야 공부시키잖아.
6m.
6m 잘 봐. 5m 5m 더해.
5m, 5m? 그 60m잖아.
1m 1m 100cm 100cm가 1m라고.
계산해봐.
50에 야 무슨 50 더하기 50에서 60이라는 바보가 어딨어?
잘 세면 동생한테.
1m 50m가 50m 더하기 50m는 어 1m이자 2, 어 100cm야.
아, 나도 찍어줘.
그래서 10번 잘 봐 이렇게 잘 봐. 50m 더하기 50m 해가지고 또 이렇게 또 이렇게 50m 더하기 50m 또 해서 50m 50m 더하기 또 해서 50m 50m 더하기 또 50m 이렇게 하면 되잖아. 어, 다섯 번 나오잖아. 100, 100m? 100m가 여기서 왜 나와?
이거.
100m는
백.
야 100m는 너무 길어. 야야야 맞춰.
야, 야, 50m.
Bé Hồ tránh ra coi con.
57m.
나는 안 되고.
야 여기서 정답이 있을 건지.
나도 하고 싶은 말이 나도 하고 싶어.
Ừ, khai gì không bu?
아까 7m.
아빠한테.
나는 어디 하고 하고 하고
넌 말이 돼? 잘 봐.
여기 여기
세 번이다. 한 번. 왠 줄 알아?
아 여기
그래 주고 맞췄어. 잘 봐. 2m 더하기 아니 50m 더하기 50m 한 번 했지? 이렇게 또 50m 더하기 50m 또 한 번 했지? 그럼 2m야. 2cm 200cm. 그리고 또 또 이렇게 이렇게 또 셌어.
에.
어 이렇게 50m 더하기 또 50m를 해가지고 어 이거 했지? 그러면 그러면 3m 3cm가 됐어. 또 50m 더하기 50m 더했어. 3, 4cm, 4m 이렇게 됐지. 또 했어. 그래서 그래서 50m 더하기 또 50m를 더해갖고 어 5m 5m 어, 500cm가 떠 나와갖고 이거지. 그 계산을 잘해. 어차피 영어 어렵다고 해도 계산만 잘하면 끝이야. 잘 봐. 잘 봐. 1m가 100cm야. 알겠어?
잠깐만 또 무슨 문제를 내면 될까? 바르, 바르게 나타낸 쪽, 쪽에 동그라미 표하세요가 아니고 더하기 아니야.
더하기야 이거?
아, 이거 어려울 것 같은데. 기, 길이를 읽어보세요.
아 이런 거.
Chưa rồi đấy con.
아, 야.
그럼 가장 짧은 거 뭔지 해봐. 이거 진짜 쉬워.
오.
가장 짧은, 짧은 것은 어느 것입니까?
여기에서 안 보여.
어. 가장.
2m?
아니, 잘 봐. 14, 14m가 제일 짧은 것 같지는 않잖아. 그러니까, 잘 봐. 800, 870cm지?
8m.
그럼 여기서 골라.
2번.
2번. 당연히 맞지. 오, 2번 맞, 2번은 맞췄네.
Cho con, cho con.
난 이런 건 잘하지.
계산해 보세요.
1m.
찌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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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야.
1m랑 3m를 더해.
1m에 3m?
응.
그럼 4m잖아.
어, 4m. 그럼 여거. 이렇게 더해.
그럼 14m.
아니, 여거. 여거랑 여거.
그럼 11m.
엄마. 1m 같니? 잘 봐. 82.
Nguy hiểm không ơi?
10.
나 따라야지.
그럼 11이 될 것 같니?
이러네.
어. 내가 어째 이해를 했어. 해. 얘. 82cm 더하기 10, 10cm.
10, 100,
100이 왜 나와?
10,
아니, 해봐.
손 손 계산해요. 손.
10이야! 10이라고.
10, 82,
10 아니야. 아니.
10, 10, 10, 10, 10, 10, 아!
저, 저거 비켜봐.